아침 일찍부터 어, 오늘 지금 이 시간까지 딱딱한 어, 아스팔트에 앉아서 우리의 염원인 홍천 철도를 염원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 전하고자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. 그 마음, 그 열정, 그 마음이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께 전해져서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되고 속히 홍천 용문철도가 착공되기를 소망하는 마음 간절하시리라 믿습니다. 이 홍천 용문철도가 홍천군민만을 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닙니다. 그렇죠? 이 홍천 용문철도는 수도권의 이 수많은 인구를 지방으로 이동시키는 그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홍천 용문철도는 서울 시민들을 홍천으로 불러내리는 그런 역할을 할 것입니다. 또 홍천 용문철도는 경기도민을 강원도로 이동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이 홍천 용문철도는 우리가 기차 타고 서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서울 사람들이 기차 타고 홍천으로 와야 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
맞습니다.
또 홍천 용문철도는 경기도민이 기차 타고 강원도로 와야 되는 그런 철도입니다. 여러분 동의하시죠?
맞습니다.
그렇게 해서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잘 사는 그런 역할을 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이 철도 산업이고, 그래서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지난 백여 년을 염원한 철도라고 합니다. 그동안 선거 때마다 우리 홍천 용문철도를 이용했습니다. 지금도 그것이 연장선상에 서 있습니다. 이제 그러한 정치인들의 이 선거의 공약거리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완전히 끊어버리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수도권이, 수도권 시민들이 홍천을 찾고 또 홍천 국민들이 편리하게 서울, 경기도 전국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교통망 확충이 꼭 이루어져서 우리 홍천 국민들도 전국 어디든 기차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시대를 같이 만들자는 호소를 드립니다.
존경하는 홍천군민 여러분, 그리고 양평군민 여러분, 오늘 날씨도 좋지만 엉덩이가 상당히 지금 불편하실 겁니다. 우리는 오늘을 계기로 해서 대통령님께서 우리 홍천군민과 양평군민들의 염원을 잘 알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 또 선거 기간 중에 약속드렸던 그 약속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리라 생각이 됩니다. 또 우리 홍천군민과 양평군민들의 염원, 그 위에 또 서울시민과 경기도민들의 염원이 함께 어우러진 그런 사업이 바로 용문 홍천철도라는 것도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서울시민과 경기도민과 강원도민 그리고 홍천군민이 하나가 될 때 이 사업은 정말로 조기 착공이 가능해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동의하십니까? 그렇게 되도록 앞으로 우리 홍천군 의회에서도 관련 조례를 좀 만들고 또 우리도 우리가 중앙정부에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기금을 좀 만들어서 철도 공사를 좀 앞당기는 그런 역할이 되도록 노력하게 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철도기금 설치로 인해서 우리 홍천군민이 지불해야 될 또 부담해야 될 그런 기금은 또 예산을 조기에 준비하는 그런 효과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러한 노력들이 전달이 됐을 때 예비 타당성 조사 이런 모든 행정적인 절차에 상당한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도 그러한 노력을 함께 해주시고 또 격려와 응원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, 선거 기간 중에 약속하셨던 홍천 용문철도 조기 착공을 반드시 이행해 주십시오. 그리고 우리 홍천군민과 양평군민 그리고 서울시민과 경기도민들이 더 편리하게 강원도를 오갈 수 있도록 조기 착공 반드시 실천해 주십시오.
그렇게 됐을 때 우리 강원도 또 우리 홍천군은 전국의 교통 중심지가 되고 또 더불어 잘 살고 발전하는 그런 강원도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존경하는 홍천군민 그리고 양평군민 여러분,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. 또 저보다 높으신 분들께서 앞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. 이제 이러한 말씀들을 저희가 기억하고 메모하고 정리해서 우리가 중앙정부에서 잊지 않고 꼭 챙겨서 사업에 반영되도록 하는 역할, 그것 함께 노력하게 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, 저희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홍천철도 하면 여러분께서는 조기착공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홍천철도!
조기착공!
홍천철도!
조기착공!
용문철도!
조기착공!
네, 고맙습니다.
홍천 용문철도.
조기착공! 조기착공! 조기착공!